칠광구를 찾아오려는 대한민국 정부의 발걸음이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최근 한국 정부에서 제칠 광구의 자원탐사와 채취를 할 수 있는 조광권자로 한국석유공사를 지정한 사실을 밝힌 바 있는데요. 이후 드디어 정치권에서도 칠 광구를 두고 개발을 서둘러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경만 의원은 한국석유공사 국정감사에서 우드로 윌슨 보고서대로 제칠 광구에 백억 배럴의 원유가 매장돼 있다고 가정하면 배럴당 사십 달러인 현재 유가로 계산해도 사천육백팔십조 원에 이른다. 제칠 광구의 경제적 가치를 재평가하고 개발에 서둘러야 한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칠 광구를 두고 한국 정부의 입장이 조급한 이유는 바로 일본 때문인데요. 천구백칠십사 년 체결한 한일 대륙붕 공동개발협정에 따라 한일 공동개발구역으로 지정돼 일본과의 공동탐사가 필요하지만 이천구 년 일본이 우리나라의 제칠 광구 공동개발 요청을 거절하면서 현재까지 개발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는 눈에 흙이 들어가도 한국 잘 되는 꼴은 볼 수 없다며 칠 광구를 두고 중국과의 공동개발에 합의하는 등 한국을 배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 상황 속에서 미국의 편에서 중국과 맞서는 상황에서도 중국과의 협력을 불사하는 일본을 보고 있노라면 한국에 대한 일본의 경계심이 얼마나 극에 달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일본의 방해는 이천이십팔 년 한일 대륙붕 공동개발협정 종료 시까지 기다렸다가 배타적 경제수역을 내세워 제칠 광구의 영유권을 주장해 독식하겠다는 저의를 드러낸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이런 일본에 호락호락당할 대한민국 정부가 아닙니다. 최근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서귀포 남동방 백삼십오 킬로미터 제칠 광구에 해당하는 해상에 대형 해양 관측 부이를 설치했습니다. 제주 남부 해상 관측 부이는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남측에 구축된 해양 영토에 설치된 구조물입니다. 설치된 수심은 백이십 미터에 이르며 주변으로부터 사백 미터를 접근 금지 반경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해상 관측 부이는 망망대해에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관측 장비로 해수면에서 해양 기상현상을 다양한 기상장비로 관측하고 위성 등 원격 통신을 이용하여 관측 자료를 전송하는 장비이며 풍향, 풍속, 기압, 기온, 습도, 파고, 파주기, 파양, 수온 등을 관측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관측 부이들은 본연의 역할에 충실해 각종 해양 정보들을 수집하겠지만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부이들이 제칠 광구 해상에 놓여 있게 되어 향후 주변국의 영유권 주장에 이전보다 더욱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된 상황입니다.
제주 남부 해양 관측 부위는 이어도보다 남단에 있어 태풍이나 기상이변 현상을 관찰하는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인근을 통행하는 수많은 우리나라 선박들의 안전을 지키는 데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칠 광구를 두고 마음이 조급해지는 이유는 일본뿐만이 아닙니다. 중국에서도 칠 광구를 두고 두 눈에 쌍심 지킨 채 달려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는 일본 영토 갈등 못지않게 중국과의 대립도 심화되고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트럼프 대통령은 미중 정상회담 당시 시진핑 주석으로부터 역사적으로 남북한은 사실 중국의 일부였다는 말을 들었다고 밝혀 파문이 일었습니다. 한국 정부의 항의에 중국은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시진핑 주석의 발언은 중국 지도부가 한반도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단적으로 보여준 예입니다. 중국은 실제로 하나의 중국을 앞세워 홍콩에 이어 대만까지 노리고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은 문학계까지 이어져 한국에서 활동했던 에프엑스 멤버 빅토리아가 에스엔에스에 나는 중국을 사랑하고 홍콩을 사랑한다. 홍콩은 중국의 홍콩이라는 글을 올리는가 하면 홍콩 경찰을 지지한다는 해시태그를 공유한 바 있고, 주결경, 세븐틴의 디에잇, 준, 우주소녀, 성소, 미기, 선의, 펜타곤의 옌안 등 중국 본토 출신 아이돌들은 상당수가 이 움직임에 동참했습니다. 심지어 워너원 출신 라이간리는 대만 출신이지만 홍콩 경찰을 지지한다고 밝혔고, 독일로 귀화한 대만 출신 양양이나 홍콩 출신인 갓세븐의 잭슨 등도 같은 입장이었습니다. 중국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십구 세기 말까지 중국은 공식적으로 한반도를 속방으로 간주하며 종주권을 주장했습니다. 중국이 한때 독립국이었던 신장 위구르의 동투르키스탄 공화국과 티베트를 침공해 자국 영토로 편입했을 때 내세운 근거도 이 지역이 청나라 때 자국의 일부였다는 것입니다. 현재 중화질서 복원의 걸림돌인 미국을 몰아내고 중국이 패권을 장악한다면 중국의 입장에서는 이제 거칠 것이 없다. 청나라 때 우리가 조선을 지배했으니 다시 한번 한반도 전체에 대한 중국의 독점적 영향력을 회복하겠다는 야욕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 해양 실크로드 건설이라는 미명하에 추진 중인 일대일로 사업으로 개도국의 인프라 건설을 지원하는 형태는 과거 중국이 조공국에 행하던 모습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국 중심으로 세계 질서를 재편하려는 것은 중화 패권주의 부활이라는 의심을 사기에 충분합니다. 중국이 가지고 있는 한반도 야욕의 시발점은 이어도로부터 시작됩니다. 이어도는 한국과 중국의 배타적 경제수역이 중첩되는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국 군용기들은 이어도 서쪽에서 항공 방공식별구역을 제집 드나들듯이 비행하고는 하는데요. 군 당국의 자료에 따르면 매년 중국 군용기의 카디즈 무단 진입은 적게는 수십 차례에서 많게는 수백 차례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나 상습을 넘어 거의 정례화돼버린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도에 감히 중국의 군용기 따위가 함부로 비행해서는 안 됩니다. 엄연한 우리나라 영토이기 때문입니다. 이어도는 제주도 남단 마라도에서 서남쪽으로 백사십구 킬로미터에 위치한 수중암초로 한국 정부는 이천삼 년 이곳에 해양과학기지를 건설하고 실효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어도는 영유권 분쟁 대상은 아니지만 한국과 중국의 배타적 경제수역이 중첩되는 지점에 위치하기 때문에 해양 관할권을 둘러싼 분쟁의 불씨가 상존합니다. 중국은 공식적으로 이어도를 수엔자오라고 부르며 자국의 배타적 경제수역 내에 있는 영토라고 주장해왔고, 관영 언론을 통해 한국 측 해양과학기지에 대해 도서의 침략 점거라는 표현을 써왔습니다. 특히나 이천십 년대 들어 이어도 해역에 중국 선박과 항공기 출현이 늘면서 분쟁의 조짐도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최근 영유권 이슈와 관련해 매우 공세적으로 나오고 있는 중국의 카디즈 진입도 이와 무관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어도를 둘러싼 국민들의 관심도는 독도에 비해 현저히 떨어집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무려 응답자의 오십 퍼센트가량이 이어도와 해양과학기지에 대해 잘 모른다고 응답했습니다. 이어도는 칠광구를 노리고 있는 중국의 첫 번째 단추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대한민국 정부는 특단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어도에 기지국을 설치해버린 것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대한민국의 남쪽 맨 끝에 위치한 이어도 해양과학기지에 국내 최초로 파이브지 기지국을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이어도 해양과학기지에서는 실시간으로 수온, 파랑, 풍속, 방사능 등 해양현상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 국립해양조사원에 데이터를 전송해왔는데 이 시간이 오래 걸려 불편을 겪었습니다. 또 연중 삼분의 일 이상이 안개가 발생하는 기후 때문에 원활한 통신 서비스 이용이 어려웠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이를 극복하기 위해 해양과학기지의 파이브지 인프라 구축, 위성통신망과 파이브지망 연동을 위한 전송망 증설, 기지 내 씨씨티비와 연동 지원 등을 제공했습니다. 이를 통해 해양과학기지는 기지 주변 탐사선과 해양 측정 장비 간의 디지털 위치와 정보를 빠르게 수집 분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가 마지막 시험에서 긍정적인 결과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십팔 일 화이자가 임상시험 최종 결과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예방효과가 나타났다고 발표했습니다. 화이자는 얼마 전 구십 퍼센트 효과를 보였다고 했는데 다시 구십오 퍼센트라는 최종 결과를 발표하면서 모더나 못지않은 효과를 보인다는 것을 입증해 보였습니다. 화이자 사인 씨이오는 이천이십일 년 첫 사 개월에서 오 개월 동안 수억 회분을 공급할 것이라면서 모든 일이 잘 돼 체계적인 백신 공급이 이뤄진다면 내년 여름과 겨울을 정상적으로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모더나도 이미 구십사 점 오 퍼센트 효과를 보였다는 결과를 발표했고 아스트라제네카도 곧 임상 삼 상 중간 결과 발표가 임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 화이자, 모더나 등 백신 회사들은 자신들의 백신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면서 오랫동안 이어온 팬데믹의 고통을 끝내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실제로 백신 접종은 언제부터 이뤄질지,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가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지난 십육 일 고위험군이 먼저 접종이 시작되고 내년 늦봄부터 초여름인 사월부터 칠월 사이에 일반인들에게 백신 접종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백신이 다가 아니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백신을 맞는다고 해서 코로나에 전혀 걸리지 않는 것이 아니고 이미 걸린 사람에게는 백신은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백신의 개발도 중요하지만 치료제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끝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치료제가 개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이천구 년 신종플루가 유행했을 때 백신이 나왔을 때도 신종플루에 걸리고 사망하는 사람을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신종플루는 치료제인 타미플루가 나온 이후에야 종식되었습니다. 타미플루는 확진자는 물론 유증상자에게 빠르게 보급되었고 치료제였지만 치료뿐만 아니라 예방 효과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백신뿐만 아니라 진정한 종식을 가지고 오려면 치료제 개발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 초기부터 백신보다는 치료제가 먼저 개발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백신은 건강한 사람에게 투여해야 하기 때문에 임상 조건이나 절차가 치료제보다는 까다로웠습니다. 그럼에도 코로나 상황이 최악으로 악화되면서 백신 임상이 이례적으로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지만 앞으로 그 효능에 대해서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치료제는 타깃이 분명하기 때문에 백신보다는 임상기간이 짧고 확실합니다. 이 때문에 백신과 비슷한 시기에 나와도 더 빠르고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국의 셀트리온이 만들고 있는 항체 치료제는 국내는 물론 전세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은 십팔 일 임상 이상을 종료하고 다음 달 긴급 사용 승인 절차에 돌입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해외 다수의 국가에서 셀트리온의 치료제를 얼마나 공급받을 수 있을지 문의가 쇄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에 셀트리온은 오천억을 투입해 육만 리터 규모의 삼 공장을 새로 증설해 전 세계에 공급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공장이 세워지면 배양기가 많아지는 만큼 배치 간격도 짧아져 생산량 및 매출 기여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셀트리온과 국내 바이오 산업의 양대 산맥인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십칠 일 지난 오월 릴리와 위탁 생산 계약을 했고 이에 따라 물량을 생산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미 에프디에이가 승인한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국내에서 대량 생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일조 칠천억 원을 투자해 최근 단일 공장으로 세계 최대 규모인 바이오 의약품 생산 공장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이로 인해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인천 송도의 세계 최대 바이오 생산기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재구 한국제약바이오협회 전무는 전세계 국가들이 한국에 대한 신뢰가 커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특히 위탁 생산은 퀄리티에 대한 관리가 중요한데 한국 기업들은 믿을 수 있는 데이터가 많이 축적돼 있다며 코로나를 거치면서 한국에서 생산했다는 브랜드 자체가 주는 신뢰감이 생긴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앞으로 삼 년 동안 사십여 개 우리 바이오 헬스 기업들은 십조 원을 쏟아부어 구천 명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바이오 강국 도약을 천명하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만 칠천 명의 바이오 인재를 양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연 일조 원 이상 매출을 올리는 블록버스터 신약 개발을 돕겠다고도 밝혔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위기 속에서 진단키트, 백신, 치료제의 생산기지가 되며 바이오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던 것은 실리만을 쫓지 않았던 꾸준한 연구 때문이었습니다. 전세계 코로나 특허 일 위는 놀랍게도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이었습니다. 미국과 유럽, 일본 등지의 굴지의 글로벌 제약사들이 돈이 안 되는 코로나 연구를 외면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칠 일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간 질병 분야의 특허 출원 건수를 분석한 결과 한국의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이 코로나 관련 특허 일 위였습니다. 이 위는 스위스 로슈, 공동 삼 위는 연세대, 프랑스 국립과학연구원, 미국 화이자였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대형 제약사들이 돈이 안 되는 코로나를 외면했기 때문이었는데 그들은 바이러스가 발생됐을 때 연구를 시작했다가 신약이 나왔을 때는 이미 바이러스 유행이 끝날 것을 염려했습니다. 또한 전염병의 특성상 설혹 신약이 나온다고 해도 전염병으로 돈을 번다는 여론의 눈치 탓에 고가의 신약을 내놓기도 쉽지 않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돈이 안 되는 연구를 꾸준히 해왔고 결국 돈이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당장 실리만을 쫓기보다는 과거 위기 상황을 경험해본 한국이 다른 국가들보다 더 멀리 내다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같은 한국의 성과는 최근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한국이 미국이나 일본, 유럽연합처럼 백신 공급을 서두르지 않는 이유를 분석했습니다. 이미 다량의 백신을 확보한 미국과 이유, 일본은 내년 초 백신 접종을 희망하지만 한국의 보건 관료들은 내년 하반기에 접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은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보다 기다릴 수 있는 상황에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국제백신연구소 이철우 박사는 이 신문과 인터뷰에서 확진자 수를 낮게 유지할 수 있는데 서둘러 백신을 주문해 위험을 감수할 이유가 있겠느냐며 한국은 미국이나 유럽처럼 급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한국 정부가 초반에 공급되는 백신이 효과가 없거나 장기적인 부작용을 낳을 가능성에 대해 우려하고 있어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먼저 백신을 접종할 다른 국가에서 어떻게 효과가 나타나는지 확인하고 싶어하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조급해 보이지 않으면서 가격을 합리적인 선으로 받아내기 위해 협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 한국 정부가 백신을 빨리 확보하지 못한 것을 비판했지만 우리 정부는 외국에서 분석할 만큼 철저히 전략적으로 접근했습니다. 미국에서는 화이자, 모더나 등 백신 상용화가 임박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지만 최악의 확산세 속에 다시금 한국에 대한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밀리 오스터 브라운대 경제학과 교수는 지난 십칠 일 뉴욕타임즈 기고문을 통해 신규 확진자가 치솟고 있는 미국에서 한국처럼 좀 더 적극적인 테스트, 접촉자 추적 등을 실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오스터 교수는 유행병을 통제한 새로운 방법을 생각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사업장 방문자 목록 의무화, 접촉자의 진단 테스트 강력 권고 등 한국처럼 좀 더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 검사 책임자 브렛 지로이르 미국 보건복지부 차관보는 화이자 모더나 백신이 모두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과를 보였다는 발표에 대해 매우 긍정적이지만 어떤 백신도 미국 내 발병을 지금 당장 종식시키는 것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로이르 차관보는 우리 모두는 이를 이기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말하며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두기, 다중 밀집시설 방문 자제 등 코로나 방역 규칙을 철저히 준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전 세계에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면서 국내에서도 연일 삼백 명이 넘게 나오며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대한민국의 확진자 순위는 전 세계 구십이 위로 내려와 잘 방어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가 보급되는 그날까지 잘 막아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하나로 뭉쳐 코로나 위기에서 가장 많은 국민을 살린 국가로 기억되며 또한 전 세계를 살린 국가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상.